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한동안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으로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저는 대학교 편입을 했습니다. 저는 보건의료 쪽으로 편입을 하였습니다. 평택 고덕에서 일했던 영상이 있는데요. 요번 여름방학에도 마찬가지로 평택 고덕에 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학 때 평일날은 그렇게 평택 고덕에서 일을 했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저희, 제가 원래 일하는 카페에서, 아, 제가 카페에서 일한다 얘기했었나요? 어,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주말에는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집 주변에서 카페에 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 방학 때 평일날에는 고덕에서 일했고 주말에는 카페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 마찬, 마찬가지로 학교 다닐 때는 제가 기숙사 생활을 해서 평일에는 학교를 다니고 주말에는 제 본가에 와서 카페에서 일을 하고 또 월요일날 다시 내려가서 학교를 다니는 그런 방식으로 학교를 다녔어요. 그동안 영상을 못 올린 건 제가 학교를 다니는데 기숙사 생활을 하고 한 학기는 통학을 했어요. 통학은 한, 한 학기를 했는데 어, 한 달을 이제 차를 왔다 갔다 매일 해, 해봤는데 기름값이랑 그 톨비가 거의 구십만 원 돈이 나와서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사우나에서 자자 해서 한 학기는 거의 사우나에서 잤고요. 그리고 이 학기는 기숙사에서 붙-, 기숙사가 붙어서 기숙사에서 생활을 했는데 이제 기숙사에서 같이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뭐 영상을 찍거나 이렇게 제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기에는 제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니면서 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제가 스무 살, 스물한 살 뭐 어린 친구들과 축구 대회를 나갔습니다. 뭐 청장기라는 학교 내에서, 어, 실시하는 이제 축구 대회였는데 거기에 나가서 최종 성적은 이제 대학교 내에서 사 등, 총 사 등을 하는 성적을 거뒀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 방학 때 고덕에 일하러 가기 전에 이제 제가 서핑 타는 걸 좋아해서 이제 양양으로 서핑을 타러 갔는데, 제 차는 아버지가 쓸 일이 있다고 해서 아버지한테 차를 드리고, 예, 제가 아버지 차를 이제 타고 가는 여행이었는데, 서핑까지 다 열심히 타고 그 다음날 아침에 돌아오는 길에서 고속도로에서 이제 차가 멈췄습니다. 시동이 꺼졌어요. 음, 사진으로 뭐, 보여드릴 건데, 어, 뭐 원인은 발전기가 나가서 차량 시동이 꺼졌다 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어, 뭐 그런 거 생각할 겨를 없이 저는 경고등이 영화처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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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순식간에 들어와서 간신히 갓길을 세우고 친구는 먼저 대피시키고 이제 제가 보험사에 전화해서 보험 처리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친구랑 나중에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언제 이런 경험을 하겠냐, 이것도 추억이다 해서 친구는 이제 추억으로 간직하기로 했고요. 네, 그리고 그 고장난 차를 수리를 맡기고 제가 찾아오는 그런 상황에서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너무 더운 나머지 창문을 열고 이제 영상을 찍어서 제 목소리보다는 바람 소리가 더 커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그냥 영상만 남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려고 했었는데 올리지 못했어요. 어, 제가 더빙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거를 할, 그때 당시에는 할 줄 몰랐기 때문에 그냥 이 영상 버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던 영상도 있습니다.